K프리덤 박정임 대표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K프리덤 자산운용이라는 회사의 공동 창업자이자 CEO이자 펀드 매니저이자 마케터이자 지금 스타트업이어가지고 여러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고요. 10살 아이를 둔 아이 엄마이기도 합니다.
사실 오늘 이 영상이 어디서 시작됐냐면 갑자기 어느 날 유치원을 갔다 오더니 저한테 엄마, 우리 집은 부자야 가난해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날 자려고 누웠는데 아, 이게 내가 맞는 반응이었나? 왜 가난하다고 얘기했지? 안정적인 직업은 없다. 이런 걸 아는데 그게 참 그 사고의 전환이 너무 어려워요.
어려워. 근데 제가 항상 돈을 다룰 때는 내 안에 있는 모든 이성을 끄집어내서 감정을 배제를 해야 된다라고 그 연습을 하는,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기도 한데, 초등학생들이 많은 이제 가족들이었는데 제가 질문을 거기서 아이들에게 나는 용돈이 생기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소비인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러면은 한 10% 20% 손을 들고 나는 저축을 제일 먼저 해요 이러면 진짜 한 7, 80% 다 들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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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투자를 먼저 하는 사람 하면 그때 제가 강연을 4회인가 했는데 마지막 회 하나에 한 명이 손을 드는 친구가 한두 명이 있어서 여전히 우리는 20년 전, 30년 전 똑같게 저축과 소비 이 두 옵션만 아이들에게 지금 주고 있는 건데, 살아갈 날이 너무 많은 아이들의 첫 번째 engagement는 저축이 아니라 이제 투자인데, 제가 거기서 질문을 해요.
음. 네. 맞아요. 투자.
우리가 오늘 짜장면 한 그릇을 10,000원에 먹을 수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러분들 지금 다 옵션이 저축으로 가는데 저축하면 1년 후에 얼마 돼요?
음.
10,000원이? 그러면 이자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 못해도 애들 답이 다 10,300원, 10,400원이 나와요.
오.
근데 1년 후에 그 동일한 짜장면은 얼마일까요? 이러면 애들이 12,000원이요, 11,000원이요. 근데 너무 정확히 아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러면 저축을 했는데 1년 후에 오래 사 먹을 수 있는 짜장면을 못 사 먹네요?
음.
그러면 100% 확률로 나는 가난해지는 건데, 근데 왜 우리는 저축을 하죠?
음.
라고 질문을 하면 부모님들 표정이 그때 저는 되게 흥미로웠어요.
아.
무의식 중에 습관적으로 원금 보장돼야 되고 저축해야 되는데, 사실은 원금 보장은 100% 확률로 나는 더 가난해지는 거거든요.
음. 음.
그러니까 변동성을 이길 수 있는 시간이 오래 남은 아이들에게 왜 계속 100%의 확률로 내년, 내후년에 더 가난해질 옵션을 우리는 가정에서부터 먼저 제시하는가.
음. 음.
저축에 있는 돈을 투자로 옮기는 것부터 먼저 생각을 하시니까, 자녀한테 내가 만약에 100만 원을 학원비로 쓰면 정말 자녀와 함께 그 10,000원짜리가 100개가 있으면 그 각각의 돈에 대해서 정말 기회비용을 자녀와 얘기를 해보세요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거든요.
음. 음.
아이에게 정말 10,000원짜리 100개를 주고 학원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성적으로 저는 아이들이랑 대화를 꼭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
전 이거를 하려고요.
예.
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그러면 얘가 선택할 것 같아요.
예.
이거는 이 가치가 없어. 이건 있어. 이걸 알 것 같아요.
예. 그리고 저는 그 아이가 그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와 그 선택의 로직을 듣는 것도 부모님이 아이를 더 알아가는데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, 이 아이는 돈이라는 걸 대했을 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.
네.
그리고 예를 들어 학원을 5개를 보내고 있으면 아, 얘가 여기에 대해서 이 priority를 주는 순서가 이거구나도 알 수 있을 거고, 그러니까 아이의 성향을 알 수 있는 사실 하나의 수단이기도 해서 답이 없고 그냥 나는 질문을 던지는 거고 아이가 여기에 뭐라고 이야기를 할까.
맞아요.
저는 그래서 한국에서 보면 질문이 사라져버린 사회잖아요. 그냥 정답을 외워야 되는 거지. 중국이나 인도나 막 동남아나 다 질문을 정말 공격적으로 많이 하는 거예요.
많이 하죠. 네.
한국이랑 일본만 <laughs> 조용한 거. 대화에 참여하지 않으면, 그리고 질문을 많이 하지 않으면 존재감이 글로벌 사회에서는 제로가 돼버리는 걸 경험을 하고 왔기 때문에 저는 한국식에 이렇게 받아들이고 대답만 하는 거는 전혀 경쟁력이 없는 교육이다라는 거를 이제 몸소 <laughs> 경험을 하고 와서 이 주입식 교육과 정답을 맞춘 교육에 저는 더 관심이 없고 집착도 없고.
음. 맞아요. 없어졌어요. 그러면은 아이에게 그렇게 학원에 보내거나 이런 관심 별로 신경을 안 쓰세요?
예. 그 아이도 이제 외국에 살다가 제가 들어와서 국어 시험을 32점을 받아왔더라고요.
아, 음, 음.
그래서 제가 우리 한국에서 이제 있는 것도 기념인데 한국의 학원 시스템을 가서 국어 점수를 얼마나 빨리 올릴 수 있는지를 한번 경험해 볼까?
어,
그러니까 저는 본격적으로 경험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좀 시켜볼까 했더니 자기는 관심이 없대요. 자기는 어차피 다 이해하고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안 하겠다 그러면 설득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저에게 없어서.
음, 어, 음,
근데 저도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내가 땡기는 거는 딱 아는 것 같아서 나랑 안 맞는 거는 안 맞는 거고.
네.
그래서
저는 이런 분들이 부러워요. 자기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다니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예. 이제 임신을 했을 때 처음에는 이제 홍콩의 병원을 가잖아요. 근데 의사 선생님이 Every pregnancy is different라 그러는 거예요. 모든 pregnancy 임신은 다르다.
음, 음,
왜냐면 처음에 임신하면은 궁금하니까 다 찾아보고 이렇게 일반화하려는 경향이 생기잖아요, 사람이.
그쵸. 음,
근데 다 다르니까 어떤 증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런 블로그나 <laughs> 이런 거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이거를 그냥 즐겨라 이러시는데 저는 그거를 받아들이기를 every child is different.
아,
그러니까 임신이 다 다르면 거기서 태어난 아이들도 다 다른 아이들일 거라는 게 너무 당연한 건데 저는 그때 이미 딱 그래서 이 아이는 <laughs> 혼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.
음, 음.
<laughs> 독립적이어야 된다. 이상하게 그 말이 저한테는 되게 꽂혔었어요. 그래서 이유식도 아이가 어느 순간에 어른이 먹는 거를 계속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<laughs> 먹고 싶어 할 때 처음으로 줘보고, 그냥 아이를 좀 더 저는 관찰하고 그 아이가 뭔가를 하고 싶어 하는 거를 좀 따라가려고 노력을 한 것 같은데, 저는 그게 약간 노모의 장점이라고도 생각은 했었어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그 또래 아이들의 엄마들이 저보다 나이가 훨씬 어리기 때문에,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는 38, 그 당시에는 그래서 존경.
노모의. 실례지만 몇 살에 아기를 낳으셨어요? 저는 40에 <laughs> 낳았어요.
<laughs>
노모, 노모.
그러니까 저희 애는 그럼 보면 A4 용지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몇 장 접어서 거기다 스토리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만화처럼 그리고.
음.
근데 그것도 제가 그냥 안 놀아줄 때 본인이 그냥 갑자기 그 행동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쌓여가지고 집에 있는데 그냥 근데 그것도 이렇게 보면 5살 때 만든 거, 6살 때 만든 거 계속 이제 캐릭터도 변화하고 스토리도 진화하고, 네, 그거를 보는 것도 인격체가 어떻게 발전해가는지를 또 다른 저한테는 관찰이어가지고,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아, 또 뭐 이런 세상에 이런 재밌는 것도 있대 보여주는 거 정도까지 하는 게 저의 역할이지 앞에서 이끄는 거는 예, 아니다라고 저는 그거는 애초에 이미 결론을 냈어요.
음. 오. 음. 네. 음.
항상 그 당시에는 아, 속도가 너무 빨라, 세상이 변해 이러는데 지금은 정말 AI라는 것 때문에 너무 빨라져서 저는 부모님이 앞에서 아이들을 뭐를 가이드해 준다는 거는
네. 불가능해져 버렸어요.
이미 불가능하고 더 나아가서는 자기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음.
절대 못 이끌어주고 미래 세상에서 제일 많이 경험할 게 저는 실패라고 생각을 해요.
실패.
예. 근데 내가 너무 잘해도 실패를 할 수밖에 없어.
음.
세상이 빨리 변해서.
그렇지.
근데 이게 지금 공부 중심으로 가면 내가 잘하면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잖아요. 물론 2등이 아닌 5등을 할 수는 있지만 점수는 어느 정도 돈을 <laughs> 써서 학원을 보내면 어느 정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열심히 만들어내봤자 내일 새로운 애가 와서 다 파괴를 해버릴 수 있는 게 이제 미래의 시대다 보니까 실패에 대한 resilience를 키워주는 게 더 중요하고 그 실패를 했을 때 resilience를 가지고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자본을 만들어주는 게 학원비에 들어가는 기회비용으로 봤을 때 훨씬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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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. 음. 돈. 음. 음.
<laughs>
언제부터 아이한테 이 금융, 돈에 대한 거를 가르쳐 줘야 될까요?
네. 좀 태어나면서부터. 저희 산후조리원 나오시자마자 아이 투자 시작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쉽게 얘기하면 상장된 기업들이 제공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아이들이 소비하는 순간부터, 그리고 그거를 좀 인지하는 순간부터는 저는 그 engage를 조금씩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태어나면서부터. 와. 네. 음.
그래서 엄마 아빠도 투자를 하고 계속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, 예.
음. 공부하고. 안 늦었겠죠? 너무.
100세 인생 살 거라서 아직 이제 너무 시작이죠. 이렇게 나 준비하고 공부하고 시작해야지, 그 절대 시작 못 하세요. 예, 그냥 일단 시작을 하고 공부하면서 이제 해나가는 거고, 그리고 기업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를 공부를 해서 할 수 있는 게 없고 계속 이제 관심을 두고 하는 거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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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제가 그때 한번 이제 여학생들 아이들 대상으로 올리브영이나 다이소에 가서 예를 들어 내가 10만 원을 쓴다.
음.
그러면 나는 그 중에 돈을 조금 아껴서 그 너가 사는 화장품 회사들의 주식을 쫙 사보겠다.
음.
그러면 이제 관심이 생길 거 아니에요. 비교도 해볼 수 있고 다양한 화장품 회사들을 그래서 보면서 공부도 하고 그 자본이 증식이 되면 그걸 가지고 그냥 뷰티 회사를 네가 창업하면 되지.
음.
왜 뷰티 회사에 취직하려고 그러냐.
음. 네.
근데 취직을 설사 하더라도 너는 그 회사 비즈니스 플랜을 가지고 갈 수 있다. 20년간 주주였기 때문에 내가 너네 회사를 지금 계속 지켜봐왔는데 이렇게 좋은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돈을 못 버는지 모르겠다.
음. 어. 어.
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너네 경쟁력은 이거고 니네가 지금 할 수 있는 건 이거고 나를 너네가 뽑으면 나는 이 브랜드 이거는 turnaround 내가 시킬 수 있다.
음.
그러니까 이 회사가 원하는 인재상에 내가 부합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보다 물론 그 회사의 철학이나 이런 거에는 공감을 해야겠지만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는 틀대로 운영하면 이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거든요.
음. 보니까 재능기부, 금융교육, 뭐 주니어 자본가 클럽 이런 것도 하시더라고요.
네.
나도 한번 참여해볼까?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.
네.
저도 그렇거든요.
네.
어떤 것들을 배울 수 있을까요?
네, 관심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이제 공간을 마련해 주고 하면 일회성 교육으로만 일단 해드려요.
초대해 주시면?
저희가 왜냐면 저희도 본업이 있기 때문에 여러 군데서 이렇게 연속적인 교육은 못 해드리고 연속적인 교육은 이제 회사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걸로 하면서 10번에서 12번의 커리큘럼이 있고 그거를 배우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이제 아이들이 관심 있는 어떤 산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논의하는 식으로.
음. 네. 음.
근데 어딘가에 가서 할 때는 저희가 제일 먼저 아이들에게 쉽게 해주는 걸로 창업가 그 창업 교실을 먼저 해줘요. 한 3시간짜리.
아.
그래서 아이들이 팀을 이뤄서 과정에 좀 재무제표도 자연스럽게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재무제표에 대한 이야기도 좀 스며들어가 있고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부모님들 오셔서 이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펀딩을 받기 위해서 세일즈 피치를 하는. <laughs> 네.
음. <laughs> 귀여워.
근데 이제 그거는 한국 아이들이 어렸을 때 그런 발표하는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까 조금 못해요.
네.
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것도 뭐 이렇게 포인트를 좀 집어주면서 발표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조금 가르쳐주고, 그래서 되게 재밌어하고 뭐 지금까지는 피드백은 되게 좋게 받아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
어. <gasps> 오.
네.
저희 애기랑 꼭 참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네.
얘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해외 사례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주고 하셨는데 저는 마음속으로 좀 아쉬움이 남는 게 우리나라 공교육에서도 이런 거를 좀 가르쳐주면 좋겠다.
네.
네.
제가 알기로는 뭐 의무로도 하려고 그러고 노력은 되게 많이 하시고 그런데 공교육이라는 거의 특성상 그러다 보면 또 교재가 <laughs> 있어야 되고 솔직히 저희가 접근하는 방식이 항상 정답은 아닌 거고 또 다양한 금융 산업에 있으신 분들이 학교와 협업해서 뭐 저희는 또 생각해 볼 수 없는 창의적인데 접근성 좋은 커리큘럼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근데 저희는 사실 송파구에 이 관련된 중학교에서 이런 체험처럼 한 달에 두 번씩 학기 중에는 저희 사무실에 와서 뭐 진로 체험 같은 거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이제 금융을 자연스럽게 접하는 교육을 받고 가기는 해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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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네.
예, 근데 자산운용업은 여의도에 있을 필요도 없고 뭐 강남에 있을 필요도 없고 미국은 다양한 주에 다양한 자산운용사들이 있거든요.
네.
더 다양한 자산운용사들이 다양한 지역에 기반을 두고 학교들과 협업을 해서 이런 교육을 하면 자산운용사는 투자를 하는 곳이다 보니까 많은 기업과 많은 산업을 공부를 계속하고 그러니까 저희 같은 컨텐츠를 충분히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고 이제 그렇게 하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?
그 첫걸음이 그건 것 같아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일상에서 아이와 돈 얘기, 또 경제 이야기 많이 하고 투자 이야기.
예. 하고, 예. 하고, 네, 예, 네. 그리고 서로의 눈을 보면서 토론하는 문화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.
네.
예. 이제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이렇게 경험을 해보시면 부모님들도 그 경험 때문에 문득문득 그냥 지나쳤던 것들을 아이들을 금융으로 다시 engaging 하실 수 있는 게 되지 않을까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바람이 있습니다.
우리 아이 생존을 위한 경제 교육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할까? 오늘 우리 많은 이사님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신 박정임 K-프리덤 대표님 고맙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